바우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일 번지 시사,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박지현 전 위원장이 이재명 대표에 대해 구속영장 실질심사 받으라는 의미로 국회에 체포동의 안 가결을 촉구했고, 이상민 의원은 면책특권 내려놓겠다는 대선 약속 지키란다. 검찰이 구속영장 청구한 십육 일 이 대표가 윤석열 검사 독재정권 거론하며 검찰권 사유화를 비난하고 나서는 상황에서도 당 안팎 이견이 터져 나오고 있다. 이상민의 원등 십육 일 케이비에스 최경영 최강시사 인터뷰 옮긴 뉴스픽 내용이다. 박 전 위원장은 십육 일 페북에 불체포특권 내려놓고 체포동의 안 가결시켜야 한다고 주장하고 나섰다. 자신은 열 배 백 배 욕설과 비난받을 각오로 이 대표에게 호소한다는 취지다. 한마디로 대선 때 약속을 지키라는 얘기다. 이 대표 스스로의 원들에게 체포동의안 표결에 참여해 찬성표를 던지라고 강력히 지시해야 한다고 촉구했다. 민주당 운명도 이 대표 운명도 이번 국회 체포동의 안 처리에 달렸다며 권력 앞에 도망가는 이재명이 아니라 자신을 희생해서 국민을 지키는 이재명이 돼달란다. 이 대표가 전에 자신에게 가장 똑똑한 게 국민이니 국민의 집단지성을 믿어야 한다고 했지 않았느냐. 이제라도 당장 잡혀가 살신성인하면 국민이 지켜줄 테니 결단하라고 요구했다. 박 전 위원장처럼 비명계 등 인사들이 이 대표에게 대선 주장을 행동에 옮기라고 촉구하고 나섰다. 대표적으로 이상민 의원 경우 불체포특권 같은 면책특권 폐기해야 한다고 하지 않았느냐는 힐난성 비판이다. 권성동 의원이 직접 영장심사를 받은 사례 등이다. 일관되고 깔끔하다는 얘기를 꺼냈다. 대선 공약과 일맥상통하는 입장을 강조하며 당내 논의가 가능하다면 이를 통해 이 대표에게 요구하는 게 맞다고 한다. 언론 장난질이나 미덥지 않은 검찰 수사 행태에 비춰 체포동의 안부결이 나올 수 있다고 짐작하면서도 이를 당론으로 정하는 일은 반대한다는 이 의원이다. 달리 이 대표가 개별적으로 자신의 사법 리스크에 대응하지 않고 당론으로 당이 전면에 나선 경우 국민에게 자칫 그릇된 이미지를 줄 수도 있다는 그의 지론이다. 근래 정성호 의원이 이재명 대통령 된다는 얘기로 김용 정진상 이화영 면회를 통해 뒷정리했다는 소식도 알려져 국회만 무사히 넘어가면 된다는 생각이 지배적이라 이 대표가 박지현 이상민 쓴소리에 귀 기울일 거로 보이진 않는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루지바우 닷 컴.